왕따 논란 딛고 결승 진출한 김보름, 매스 스타트 은메달 획득. 인사이트 장형인 기자은 김보름 선수가 여자 스피드스케이팅 매스 스타트 결승전에서 은메달을 따냈다. 24일 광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는 여자 부분 매스 스타트 결승전에 열려 한국 김보름 선수가 레이스를 펼쳤다. 이날 준결승전에서 중간 점수 4점을 따내며 여유롭게 결승행을 확정지었던 김보름은 확실히 경기를 전략적으로 운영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후 결승에 출전한 김보름은 뒤에서 자리를 유지하며 기회를 노렸다. 김보름 선수는 4위까지 나오며 바짝 추격에 나섰으며 결국 금메달을 따냈다.